네, 여기 동탄 중앙로 어, 사거리입니다. 여기 교통량이 조금 있는 곳인데요. 메타폴리스가 있죠. 아이고 높다. 아, 메타폴리스가 있고요. A동, B동하고 나눠져 있는데요. A동은 저렇게 씨지브이하고 엔터식스, B동도 씨지브이, 아니, B동도 엔터식스하고 어, 지하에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그 식당하고 그런 것들이 많은데요. 씨지브이가 특이하게 여기에 씨지브이 동탄이 하나 있고요. 저 끝에 보면 어, 케이에프씨가 있는 그 저 건물에, 주상복합 건물에 어, 씨지브이 동탄 스타라는 곳이 있어요. 그 잘못 씨지브이를 잘못 예약, 예약하시면 여기 동탄을 예약하셔야 되는데 동탄 스타 쪽으로 예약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잘 확인하시고요. 자, 차들이 많이 다니고 있네요. 아, 여기에 꿈의 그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현대 아이파크. 자, 하나 꿈의 그린이고요. 그 다음에 금호 어울림이 있습니다. 아, 저 아래쪽에 시범 다음 마을인데 월드 메리디앙이 있고, 그 건너편에 우남 퍼스틸, 그 다음 맞은편에 어, 삼성, 삼성 래미안이 있습니다. 식스 동탄 사시는 분들은 뭐 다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금호 어울림 맞은편에 공원이 있습니다. 센트럴파크라고 하죠. 네. 나중에 시간 되시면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